전 세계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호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삼성전자 역시 이에 힘입어 사상 첫 영업이익 이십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 최초인데 업계에선 당분간 삼성전자의 호실적이 계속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첫 소식 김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성전자가 한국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분기 영업이익 이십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지난해 사 분기 영업이익이 이십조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육조 오천억 원이었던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영업이익 대비 무려 이백팔 퍼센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십이조 천칠백억 원을 기록한 전분기 대비로는 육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 매출 역시 구십삼조 원을 기록하며 일 년 전보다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사상 최대입니다. 부문별 실적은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증권업계에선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이 십육에서 십칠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분기 대비 십조 원가량 오른 수준입니다. 다른 사업부 전망치로는 디스플레이 이조 원, 모바일 경험과 네트워크 사업부가 일조 팔천억 원 수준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번 호실적 배경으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구조적 개선이 꼽힙니다. 특히 인공지능 반도체 투자 확대로 인해 고사양의 D램 수요가 빠르게 늘어난 가운데 메모리 업체들이 고부가 제품 중심으로 생산 전략을 전환하면서 범용 D램 공급이 타이트해진 영향입니다. 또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간 에이치비엠쓰리이 기술 격차가 좁혀진 것 역시 이번 실적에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전문가는 physical AI 등 응용 분야 확대와 더불어 파운드리 수요 증가로 인해 당분간 삼성전자의 매출 상승 기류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AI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면 메모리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연산을 하는 AI 반도체 자체를 만드는 파운드리 산업도 이제 수요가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삼성의 파운드리 사업도 어, 좋아질 가능성이 예, 많고요.
삼성전자가 지난 분기 칠 년 만에 최대 실적을 갈아치운 가운데 오는 이십구일 기업 설명회를 통해 구체적인 실적 현황과 향후 전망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에이비씨 뉴스 김민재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